보시기 전에 영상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걸 하면은 나중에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자, 이 정도면 어떤가요? 평가 부탁드려요. 이 정도면 어떤가요? 이 정도면요. 이 정도면 약간 뭐 별 생각 없어요. 그냥 걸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별 느낌이 없어요. 네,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가 오줌 싸는 그런 느낌? 그냥 일어나서 그냥 물 한 모금 먹는 느낌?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지금 검정 티에다가 체크 바지 입고 슬리퍼 신고 가는데 그냥 뭐 예, 신발을 지금 슬리퍼를 신는 것보다는 운동화를 신는 게 나을 것 같고, 여기 뭐 가방이라든지 야, 조금 뭔가 필요할 거 액세서리가 좀 더 보탬이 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나쁘진 않네요. 네. 그냥 이쁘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런 느낌. 네. 다음 친구. 24살 175에 67kg입니다. 친구들한테 매번 옷 못 입는다는 소리를 들어서 어떻게 입어야 하나요? 궁금해서 보내볼게요. 이 친구가 옷을 못 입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친구들이 왜 옷을 못 입는다 그래서 일단 어떻게 입었는지 봅시다. 아니 이게 어디서 사냐? 이거 어디서 사요? 아 진짜로 나는 궁금해. 이런 건 어디서 가져오냐 친구야. 와, 아니 어디서 사냐 도대체. 뭐 쇼핑을 어디서 하는 거야. 일단 요거를 입고 다녔대요. 이걸 입고 다녔는데 바뀐 게 지금, 그러니까 아수라 백작 스타일 좀 하지 말고요. 아니 친구야, 긴팔을 이렇게 접을 거면 왜 사는 거야? 그럼 9부를 사, 7부를 사든가. 일단 꼭 셔츠를 입어야겠냐 친구야. 내가 볼 때는 셔츠 말고 티를 입으면 안 돼? 뭐 굳이 셔츠를 입을 필요가 없잖아. 티를 입자, 티를. 친구야. 아니야. 그리고 셔츠는 그 끝에만 한 단만 접어주면 돼요. 한 단만 접어주면 괜찮으니까 티 입자, 티. 야, 이거 한지야, 한지야. 이런 건 있잖아. 진짜 거짓말 안 약간 국사 선생님, 약간 학원 선생님이나 학교 선생님들이 입는 거잖아. 나이 너무 들어 보인다 지금. 너 지금 몇 살이야? 24살이잖아. 이런 거 입으면 시원은 하겠지. 근데 별로야. 한지 같아, 한지. 아니야. 너무 고리타분해 보여 사람이. 막 뭐 그냥 혼자 그냥 아니? 뭐 말만 하면 아니 난 안 그런데? 이러고 존나 짜증나는 스타일이 있죠 약간. 이런 거 입는 친구들이 약간 그런 애들이야. 야, 우리 뭐 먹으러 가자. 아니 난 싫어. 난 딴 데 갈래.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약간 좀 고지식한 애들이 이런 거 많이 되게 좋아해요. 이런 거. 근데 이런 거 입지 마. 이거보다는 차라리 그냥 좀 더 여름이니까 반팔티 약간 좀 이런 걸로. 반팔티를 입어봐 친구야. 셔츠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다음 친구. 저 평가 좀 해주세요. 17살 178cm입니다.
일단 볼게요, 이 친구. 얼굴 되게 작은데? 얼굴이 진짜 작다, 얘. 몇 살이야? 17살에 178인데 키가 얼굴이 엄청 작은데? 약간 페이커 닮았는데? 여기 옆모습이 여기가 페이커. 야, 얼굴 진짜 작다, 얘. 얼굴은 진짜 작은데 옷은 진짜 너무 형편이 없다. 스머프야, 이거 뭐야? 야, 이렇게 보면 스머프 같아. 아니, 얼굴은 작은데 옷을 임마 지금 이게 비율 낭비야, 비율 낭비 지금. 야, 너도 벨트가 왜 여기 있냐? 아니, 벨트를 여러분들, 벨트가 가운데 있어야지. 왜 벨트가 저 여기가 있냐? 이렇게 하냐? 벨트를 이렇게? 아니, 벨트가 왜 맨날 다 뭐 허리뼈가 부러졌어? 왜 그러는 거야? 뭐 뒤틀렸냐? 약간 뼈 쪽이 약간 골반 쪽이나 허리 쪽이 약간 뼈가 부러졌어? 그 왜 자꾸 <laughs> 나와, 이 새끼야. 나와! 나와, 이 새끼가 이거 진짜. 나와. 새끼야, 적당히 늘려야지. 니가 새콤달콤이야, 이 새끼. 치즈야? 아, 나 진짜 하다하다 이 새끼가 진짜. 야! 열받게 할래, 진짜? 야, 왜 이래? 어이가 없네. 너 그럼 어떻게 걸어 다닐 거야? 야, 너 지금, 야, 다리가 이 정도면은 어떻게 걸어야 되냐면, 약간, 다리가, 막, 이렇게 걸어 다녀야 돼, 이렇게, 이 새끼야. <laughs> 어? 야, 다리가 지금, 봐봐. 막 이러고 걸어야 된다. 이렇게 걸어 다녀야 된다. 이렇게, 다리가, 임마. 어? 키가 178밖에 안 돼. 어떻게 걸어 다녀, 임마. 이게 말이 되냐, 친구야. 좀 진짜 적당히 해야지, 진짜. 아유, 정말로. 이거 너 한 번에 야 100m씩 가겠다. 어? 현신팔 아이번을 또 진짜 만나네. 178일에 키가. 아니, 178인데 키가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아, 제가 하는 거. 아니, 뭔데 이게 도대체, 친구야. 너 지금 이러고 걸어 나오냐? 야, 야, 50m에서 너 얼굴 안 보이겠다, 진짜로. 어? 야, 좀만 멀리서 보면은 너 얼굴 이목구비가 안 보인다고. 와, 진짜 이 자식이 이거. 지금 너무 심한 포샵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심한 포샵, 키가 한 3m 되는 것 같아요. 3m 정도. 네.